안녕하세요. 이보영의 베트남 결혼 이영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우리 신랑분들의 공통 관심사죠. 어떤 아내를 만나야 될까? 네, 저도 약 21년 전에 네, 나이 50일 때 베트남을 가면서 저도 많이 고민했던 사항입니다. 어떤 여성을 아내로 맞아야 될까? 50살이 된 저도 지금 생각해보면 철이 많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복잡하지 않았어요. 아주 간단하게 아주 소박한 꿈을 말했습니다. 예쁘고 착한 여자. 네, 모든 남성들의 로망이죠. 예쁘고 착한 여자. 네, 예쁘면 다 착해 보입니다. 예쁘면 다 용서가 됩니다. 21년 전 50살에 저 이형제도 그랬습니다. 예쁘고 착한 여자 원했습니다. 그런데요, 지금 제가 70하고도 하나가 되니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과연 예쁘고 착한 여성이 있을까? 물론 있을 것입니다. 아니, 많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예쁘고 거기다가 착하기까지 하면 과연 그런 여성들이 나한테 오려고 아직까지 기다리고 있을까? 그래서 세상은 공평하다 그러잖아요. 한 개는 양보해야죠. 예쁜 여성을 만났으면 조금 덜 착한 거는 내가 양보해야죠. 또 아주 착하면 조금 덜 예뻐도 그것은 내가 양보해야죠.
예쁘기까지 하고 착하기까지 하라 그러면 그것은 너무 과한 욕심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말씀은 드립니다마는 저부터도 또다시 다시 태어나서 결혼한다면 예쁘고 착한 여자를 원할 것입니다. 아주 복잡하지 않고 심플하게요. 예쁘고 착한 여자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생각해 보면 착한 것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인물은 아주 안 보느냐? 아니, 인물은 한국 여성하고 비슷하게 생겼으면서 보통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중요한 것은 마음이 착한 것일 것 같아요. 제 아내는 이 유튜브를 안 보니까 제 아내 이보영 본부장은 아마 못 들을 것으로 생각하고 이 유튜브를 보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양심 선언합니다. 21년 전으로 돌아가서 제가 50살 때 다시 베트남을 가게 된다면 그때는 이보영 본부장님처럼 이쁜 여자 원하지 않고요. 한국 사람 닮은 적당한 사람을 아내로 맞이했을 것 같아요. 나이도 이보영 본부장님하고 나하고 딱 30살 차이 나는데요. 제가 50살일 때 이보영 본부장이 20살이었어요. 저는 이혼을 한번 해서 중학교 2학년생인 딸도 한 사람 있었죠. 그런데 가서 겁도 없이 20살짜리에다가 또 얼굴도 우리 이보영 본부장님이 자기도 충분히 예쁘다고 이야기하고 제가 봐도 많이 예뻤어요. 그래서 지금 생각하면 나이도 한 20살 정도 나이 차이만 되게 한 30살쯤에다가 얼굴도 그렇게 이쁜 여자 말고 보통 정도로 생겼고 보통보다 조금 더 밉더라도 마음이 정말 착한 여자를 선택하고 싶다, 이런 생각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 이보영 본부장이 제 아내가 마음이 아주 덜 착하다, 이것은 아닙니다. 조금 더 많이 착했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laughs> 네, 이보영 본부장님, 혹시 이 유튜브 보더라도 내가 당신 안 착하다 그랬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나 혼내려고 하지 마세요. 조금 덜 착하다고 했을 뿐입니다. 착해요, 우리 당신. 예, 그런데 예. 그래서 이제 우리 고객님들한테 제가 여성을 추천한다면 나이 차이도 저처럼 30년 나이 차이는 조금 과한 것 같다. 50살일 때만 돼도 제가 한참 청춘인 줄 알고 뭐 제가 안 늙을 줄 알았어요. 70살이 되니까요, 조금 무리인 것 같아요. 30년 나이 차이를 커버하기에는 조금 무리인 것 같다. 그래서 나이 차이도 좀 적당하고 인물도 좀 적당한 사람을 선택했을 것 같다. 그러나 다시 제가 또 50이 돼서 베트남을 간다면 똑같이 얼굴 이쁘고 착한 여자인 줄 알고 젊은 여자 선택했을 거예요. 선택 아마 할 것입니다. 그것이 모든 남자의 로망이니까요. 그러나 우리 신랑 여러분들께서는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왜 제가 21년을 젊은 아내랑 얼굴 이쁜 젊은 아내랑 함께 살아본 내가 이제 와서는 얼굴보다는 마음이 더 중요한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할까? 네. 네. <laughs> 물론 얼굴도 이쁘고 마음도 착하면 아주 좋습니다. 네, 그러나 <laughs> 얼굴보다는 마음이 더 중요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요즘 자꾸 듭니다. 네. 남자가 사실은 뭐 힘이 첫 번째잖아요. 그런데 나이 앞에, 세월 앞에 장사는 없다. 그래서 젊은 날 생각만 하지 마시고 내가 70이 되었을 때, 80이 되었을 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지금 제가 드리는 이 말씀을 우리 신랑분들께서도 충분히 이해하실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 인물도 중요하지만 마음도 중요합니다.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